예봄아.
자, 준비. 엄마 예봄이 보면서 들썩.
예봄, 예봄.
하나, 둘, 셋.
아 벌리지 마.
좋아요. 하나, 둘, 셋.
입 벌리지 마.
들썩. 좋아요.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예봄아,
예봄아, 예봄아.
들썩 하고 좀 웃게.
예봄. 들썩하고.
하나, 둘, 셋.
들썩.
들썩. 뽀뽀 쭉. 아이, 좋아요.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안 될 건데.
한 번 더 할게요. 들썩. 뽀뽀. 아, 좋아요. 잘하셨어요. 예봄아. 예봄. 하면 돼요. 예, 보면 가세요. 예봄이 잡으러 가자. 빠우치 나오고, 치고 나오고, 손 좀.
일로 와, 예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애기 잘 서 있으면 그냥 엄마 아빠 뒤로 한 네 발자국만 뒤로 가서 다정하게 서서 애기 바라봐요. 좀 붙어요, 뒤로. 좀 뒤로, 저쪽으로. 이쪽으로 좀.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그렇게 해서 애기 그냥 이렇게 좀 바라보세요. 그런 식으로.
예봄이, 예봄이, 예봄. 딴 데 쳐다보네, 이건. 예봄아, 예봄아. 왜 거기 쳐다보지? 춤춘다, 춤춘다. 예봄아, 예봄.
예봄아!
<laughs>
그 할아버지 할머니 계세요.
부르지 마.
옳지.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아이고 잘하네.
자, 들었고요.
아이고 잘하네. 예뻐. 까꾸 까꾸.
예봄아.
여보 여기 여기.
애기가 좀 저를 보는 방향으로.
응. 에?
아치.
자, 엄마 그 상태에서
바나나 좀 줄게. 막 찍지 말고 바나나.
바나나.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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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자, 짝꿍 짝짝꿍. <laughs> 화났어, 화났어.
됐어요. 자, 좋아요.
아이고.
너무 수그렸어. 예.
예봄아.
아빠 너무 수그리셨어요. 이상, 예, 그냥 적당히 적당히 이렇게 가까이.
이쪽, 나 쪽으로 와봐.
적당히 나보는 식으로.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건지 건지 건지.
안 웃네. 예봄아, 여기 봐, 여기 봐.
좋아요. 예봄이랑 놀아주세요. 예봄이 보면서 놀아주세요. 재밌게.
예봄.
아빠, 아빠, 아빠 여기 있다, 아빠 여기 있다, 아빠 여기 있다.
또 벗은다. 예봄아, 예봄아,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여기저기 시선이 뺏긴다. 반짝반짝 작은 별.
자, 엄마 아빠 카메라 한번 보실 거예요. 카메라. 아빠 좀 몸 좀 똑바로.
오래오래 살으라는 장수의 뜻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는 방송인이나 연예인. 네, 골프공은 유명한 운동선수. 네, 청진기는 훌륭한 의사 선생님 뜻하죠. 예, 밥회는 고위 관직, 장관이나 대통령. 네, 엽전은 부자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붓은 공부 잘하는 학자나 교수 뜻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머님께서 특별히 놓으셨는데요. 모든 것을 갖춘 은혜로운 아기를 뜻합니다. <laughs> 자, 제가 예봄아 이렇게 큰 소리로 부르면 가족분들께서 잡아라 큰 소리로 해주실게요. 예봄아!
잡아라! 예봄아, 앞에 봐봐.
가운데로 좀 오세요. 가운데로.
예봄아, 아.
아빠가 좀 옆으로 가세요.
우와.
몸이 불러가지고.
예봄이 자꾸 고민하는데요?
애기 엄청 고민하네.
와,
고민하네. 진짜 고민해. 오, 다 잡아봐, 알았지? 오.
신중하게 잡았네, 예봄이.
진짜 신중하게 고민하는
진짜 신중하다.
검사, 훌륭한. 와, 축하합니다. 자, 내려놓으시고요.
예봄아.
앞으로 기도 많이 해주시고 많은 관심과 계속 사랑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모님이랑 가족분들이 많이 챙겨주셔서 여기까지 네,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자, 아빠 팔 니은자 그냥 이렇게 좀 올리고요. 자, 이제 어른들은 카메라만 보실 거예요. 여기만 보세요. 여기 제가 부를게요.
빨빨요, 빨빨.
예봄아.
큰일 났다.
일부러 그러는 건가?
무서워 죽겠네.
일부러 그러는 거 같아.
너무 웃긴다.
꽉 하나 본다. 자, 아빠한테 가네. 비행기 타고 하나, 둘, 우짜.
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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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리.
엄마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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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음.